7, 6, 5, 4, 3, 2, 1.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Oh, this you crazy mother.
영화못들의 취향을 저격할 MSG 영화 토크쇼 무비스타그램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범이에요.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네, 이번 주는 벼랑 끝 롯데의 마지막 승부수 덕혜옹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허진호 감독님이 이제 연출을 하셨고 이번에 손예진 배우님하고 외출이라는 작품 이후 두 번째로 만났대요.
역사.
11년 만인가 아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손예진 씨가 10억을 투자를 했대요, 이 영화에.
와,
투자라고 보는 게 맞죠, 그거?
그 기분 아닙니까?
그냥 촬영하다가 예산이 모자라서
어.
네.
그냥 신을 날려먹으려고 했는데 손예진이 야, 내 돈 써. 약간 이런 느낌이지. 내 돈으로 해.
와.
10억을 든 느낌의 신이 없었는데 근데.
<laughs>
그건 뒤에서 얘기하는 걸로 하고.
<laughs>
예.
세트장 뭐 약간.
어.
뭐 돈은 모르니까 우리가.
아, 그렇죠. 예.
예. 여름 4부작이죠. 여름 4개가 인천
근데 그 여름 4부작이라는 게 원래 있는 거예요? 저번 주 것도 그랬는데
네.
그러니까.
보통 그게 있죠.
원래 있는 얘기예요?
배급사별로 이제 내세우는, 예.
그냥 맞붙는?
그게 있대요.
아.
텐트폴 영화라고 해서 그게 있대요. 딱 이때 4개가 이제 하나씩 다 내세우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만든 거 아니죠?
예. 아니.
<laughs>
아니, 저 들었습니다. 관계자한테.
우리가 여름 4부작 중에 인천 상륙작전을 아직 안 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거 해야지 않나?
안 할 거죠?
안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인천 상륙작전도 사실 할 말은 많은데
<laughs>
<laughs> 뭐 안 하겠다니까 뭐.
그냥 뭐 넘어가죠.
음.
<laughs> 아무튼 예, 이것도 100억 정도 들었다 그러는데, 그래서 그 뭐지?
PD가 안 하겠다는데
그건 뭐라고 하죠? 손익분기점? 예, 그게 350만.
그렇죠.
근데 오늘 보니까 310만.
아,
오늘까지?
예, 오늘까지 310만. 뭐 넘기긴
넘기긴 하겠네.
솔직히 매일매일 검색할 건 손예진 씨예요.
아니까.
자기 10억이 날라가냐 안 날라가냐는.
지금 내가 이거를 <laughs> 메꾸느냐 못 메꾸느냐 매일매일 <laughs>
아. <laughs>
아,
덕혜옹주 관객수.
그 관객수 진짜 나온다고.
<laughs> 넘으면 이제 계산한 거야?
그래서 요즘에 되게 발로 뛰시는 것 같더라고.
나한테 돌아오는 거지?
개봉한 지 꽤 됐는데 되게 열심히 발로 뛰시더라고.
어, 어. 맞아, 맞아.
이 주말 연휴 동안 3일 다 나오시더라고요. <laughs> 무대 인사를.
진짜 열심히 하신다.
역시 사람은 자기 돈이 들어가야 열심히 해.
네.
그 연기도 약간 애환이 담겨 있다고 하더라고.
뭐야 이게?
아, 다 애환이 있어.
내가 이 연기를 제대로 못하면 나는 큰일 난다. 나 진짜 내가 이 그지꼴을 못 면할 수도 있다. 이대로 살 수도 있다. 약간 이런 마인드가 들어가서 그런지 연기력이 아주 그냥 확, 와, 폭발해.
<laughs> 아, 예.
역시 자기 돈을 들여서 해야 돼.
진아 형이 말한 것처럼 진짜 덕혜옹주에서 손예진 씨의 연기가 정말로 돋보였었는데요.
엄청 호평을.
그렇다면 영화는 어떤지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덕혜옹주는 이거 찍을 만한 게 별로 안 되는 것 같다 생각한 게 좀 다 비슷하게 느낀 것 같아요.
음,
일반적으로 좀 손예진 씨는 연기를 잘하고 영화 자체는 좀 무미건조하고 좀 루즈하고 약간 그런 느낌?
음,
저는 이제 그 손예진이란 배우를 빼고 얘기를 하면은 좀 확실히 드라마틱한 사건이 없어였어요.
음,
근데 덕혜옹주의 삶이 그렇게 드라마틱한 게 딱히 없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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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거를 좀 내세우신 것 같아요. 그냥 예, 예, 예.
시대에 의해 이렇게 고통받는 기구한 운명.
결국에는 정신 그쪽으로도 가시고 막 그러는 것 자체가 되게 뭔가 그거를 이것도 약간 다큐멘터리처럼 이렇게 보여준 게 아닌가.
그쵸. 아니 근데 다큐멘터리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이제 실존 인물과 배역 간의 이제 어떤 일치도가 거의 비슷해요.
<laughs>
더군다나 박정희 씨를 연기하신 분은 뒷모습은 진짜 똑같아요, 완전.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나는 이 뒷모습을 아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
아, 저는 알죠.
아니, 그러니까 우리 뉴스나 뭐 이렇게 사진으로 많이 보는데
다음에 보면
예.
진짜 저는 박정희 씨 나왔는데 저도 모르게 웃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웃었어요. 그리고 아니 뭐야 저 사람 뭐야. 뿐만 아니라 영친왕도 그렇고 영친왕도 그렇고 이우왕자도
그쵸.
진짜 똑같더라고요 보는데.
그렇고 이우왕자도 그렇고 좀 싱크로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너무 똑같았어요. 예.
그 쇼 씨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그런 걸 되게 잘 찾으신 것 같아요.
그 배역에 맞게.
약간 <laughs> 이미지
굉장히 이미지 캐스팅 엄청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캐스팅 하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 영친왕 보고 뭐 이런 사람을 캐스팅해서 그랬는데
맞아, 맞아.
사진이
사실 너무
이런
똑같아.
못생겼어.
사람이었어.
너무 못생겼어.
이런 못생긴 게 아니라.
약간 김정은 씨.
아니,
야, 너 이거 보신다고.
마, 후손한테 보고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러니까 분장이 너무 못생기게 하셔서.
분장이, 예. 그러니까.
근데 되게 영친왕 되게 비슷하고 재밌더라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오프닝 그 딱 전에 고종황제 나올 때가 좀 되게 별로였어요. 그 막 이렇게 이완용
아, 145.
아, 이완용, 아, 어.
막 이렇게 모아놓고 완용이 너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몇십만
몇십만 원.
너는
몇십만 원.
약간 되게 너무 그냥 그게 너무 뻔한 연출이고 다 아바마마 아바마마 이러고 약간 좀 그냥
두세 번째 많지 않냐? 아, 맞아. 어,
맞아요.
너무 진부하고.
근데 생각해보면은 왜 굳이 고종황제를 죽이는 장면을 보여줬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근데 뭐 어린 시절이나 이런 걸 보여주고 그거랑 대비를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냥 연출 자체가 진부해.
그렇죠.
감독님이 옛날 사람이잖아.
약간 좀 올드 하셔가지고
<laughs>
그 요즘 영화를 안 보시나 봐.
올드 하셨어 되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좀 올드하신 게 저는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 허진호 감독님은 진짜 멜로를 찍으셔야 되는구나.
응. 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저는 어떤 장면이 좋았냐면 그 박해일 씨가 손예진 씨 이제 대피시킬 때 10분 뒤에 오겠다 약간 할 때 손예진 씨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끌어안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너무 예쁜 거야, 그 장면이. 이게 멜로였어야 되는데 좀 그러니까 멜로 영화면 좀 진부하고 올드한 장면도 클래식하다고 포장이 돼.
맞아, 맞아. 맞아요.
클래식한 멜로 영화 약간 이게 되는데
어,
예.
이게 이제 이런 영화니까 좀 별로 재미가 없다?
안 와닿지.
자기의 장기를 살렸으면 좋았는데 그게 좀 아쉬웠긴 해요.
그러니까 이런 영화에서도 자기 장기가 보여지는 게 리스펙하긴 하는데 좀 요즘 영화 좀 보시고
그쵸.
맞아.
색다른 시도도 좀 하시고 이래야 되지 않나.
어, 씨.
맨날 집에서 IPTV로 8월의 크리스마스랑 봄날은 간다 보시면서 아 이때 참 좋았는데 내가 찍었는데 이거 약간 이러시는 거 아닌가.
자기 거 보고 있어. <laughs> 야, 이때 내가
그래서 좀 영화가 좀 옛날 구닥다리 영화?
맞아, 옛날 느낌.
약간 이런 느낌. 감동 많이 받으신 거 아니에요?
저는 울기는 좀 울었거든요. 감동적이었어요, 근데 되게.
그래요?
근데 그게 막 신파 그런 게 아니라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리랑 저희를 조국으로 보내주십시오.
아, 아리랑.
신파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니요, 저는 좀 별로였어요.
그게 신파예요?
아리랑 할 때 조금 그렇다.
맞아. 그냥 다 같이 울었으면, 한 명이 울기 시작하고 같이 울었으면은
근데 약간 감독들이 약간 명장면에 대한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음, 음,
근데 그 욕심이 좀 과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IPT 팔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명장면을 이렇게 딱 보여주면서 아, 이거의 명장면, 이 영화의 명장면, 킬링 파트 약간 이런 느낌이 욕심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걸 위해서 그 연설 장면과 그걸 넣은 것 같은데 저는 좀 그렇게 감동적이지 않았어.
음,
좀 감정의 과잉?
어, 그것도
약간 이런 느낌?
음.
윤제문 씨도 연기를 되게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좀 사생활에 문제 있으신 분들이 좀 악마의 재능이 확실히 맞는 말인가 봐.
눈 크게 뜨고.
아, 어,
근데 너무 자꾸 악역이 너무 등장해가지고 그 입국 거부될 때도 괜히 나와가지고 약 올리고 가고. 그러니까 물론 그게 해방 이후에도 이제
음,
실제 1위를
아,
친일파와 이런 거를 이렇게 중용한 게 문제시 되니까 그걸 넣은 건 맞는데 괜히 와가지고 약 올리고 못 간다 했다 약간 이러고
보여준 거죠.
<laughs>
이러고 난 간다 약간 이러고 가서 괜히 윤제문 씨가 나와서 좀
아,
저는 그 궁금했어요.
자기적인 느낌 들고.
61년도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때 윤제문 씨 어떻게 됐을까? <laughs> 아, 그거 조금 궁금하긴 했어요.
아,
그나마.
잘 됐겠죠.
61년도.
네.
이 영화의 최악은 마케팅인 것 같아.
아,
롯데가 마케팅을 진짜 못하는 것 같아. 이거 이제 영화관들 보면 이제 롯데가 사활을 걸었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다른 영화를 봐도 맨 앞에 덕혜옹주 이제 광고 영상이 나오잖아요.
어떤, 예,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저는 조선의 뭐 옹주 이덕혜입니다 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손예진 씨가 이제 딱 나와서 안녕하세요 손예진입니다.
예,
올해는 광복 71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이게 나와.
예, 아,
야 근데 난 이 말도 너무 웃겨. 올해는 광복 71주년인데 작년은 70주년이었고 내년은 72주년이야.
내년은 <laughs> 70이.
무슨 100주년도 아니고 71주년이 뭔가 되게 큰 것처럼 이게 이제 약간 애국 마케팅의 일환이죠.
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흔하디 흔한 약간 그 애국 영화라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오히려 좀 노잼.
그렇죠.
좀 별로 약간 이런 느낌이 들고 마케팅이 너무 촌스러워.
아, 그럴 거면 손예진도 앉아서 그냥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laughs> 차라리 그렇게 하던지.
10억 찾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그러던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마케팅이 너무 허접하고, 그러니까 너무 좀 구닥다리 마케팅이어서.
코드를 좀 잘못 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범이 형이 롯데 되게 싫어하잖아요.
아니, 저는 롯데 악감정 없는데 만든 영화 다 그 모양 그 고라지니까, 예, 못 봐주겠다 이거죠.
음. 아, 아,
돈 주고 도저히는 이제는.
그런데 이제 그럼 롯데 영화를 얼마 만에 보는 거예요?
아, 저 진짜 오랜만에 봐요. 사냥도 원래 방송하려는데 그 전날에 내가 뒤집고 굿바이 싱글을 했고 <laughs> 너무 영화가 아니어서 진짜 저는 오랜만.
네. 어, 그 어떤 것 같아요?
이번 건 어땠어요?
이번 건 어땠어요?
아, 이번 거는
롯데를 마지막 승부수가
롯데의 감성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벼랑 끝 롯데의 마지막 승.
역시 사람이 벼랑 끝에 있어야 돼. 손예진, 롯데 둘 다 벼랑 끝에 있으니까 열심히 하네 둘 다.
아, 아, 열심히가 아니라 잘 나온 것 같아요.
열심히 했다.
어떤 것 같아요?
만족스러워요 그 정도면.
괜찮아요.
예.
저는 막 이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좀 기구한 삶을 살았다라는 거를 전달을 했는데
근데 사실 그렇게 기구하지도 않아. 아니, 그 시대에 죽어나간 많은 우리 백성들이 훨씬 기구했지.
그럴까요?
이 사람은 사실은 그렇게 기구하진 않아.
아.
그냥 맨 마지막에 우리나라에 못 들어와서 그게 좀 안타까운 점이 있는데.
그게 그런 거죠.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게 이 사람이 우리나라의 거의 뭐 그 왕족 중에 한 명이었으니까 그리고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황녀였잖아요.
마지막 공주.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거의 뭐 희망의 선봉에 설 수 있었던 사람인데 이제 그러지 못하고 일본에 놀아났다고. 일본의 손놀림에 놀아나고 뭐 그랬던 게 자체가 좀 안타깝죠.
안타깝긴 하죠.
그래도 저는 이런 시대극이 나왔다는 것도 뭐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뭐
포장 중.
급포장한다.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칭찬을 해주고 싶지만 좀 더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여름에 이제 4개가 다 개봉을 했잖아요. 국가대표 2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롯데가 살아나길 기대합니다.
아, 망했네.
뭐 그 기대까지야.
그때까지는 뭐.
네, 덕혜옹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농부 아저씨들 입는 바지 같아.
농부 후환이야.
농부 후아는 바리스타입니다.
농부 후환이야.
농부 후아는 바리스타입니다.
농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